자, 요거 16번 문제도 너희가 이제 그 치환을 해서 이제 풀어줘야 되는. 그러니까 합성함수 그래프 너희 내용 설명에 3강 있잖아. 그런 내용을 우리가 이제 조금 응용된 문제를 풀면서 복습도 하고, 맞니 얘들아? 공부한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. 자, 아무튼 간에 fx를 우리가 이제 t로 치환을 할 거야. 뭐 맨날 했듯이. 그래서 우리는 ft가 얘들아 몇인 걸 풀 거야? 2-t인 걸 풀 거야. 치환했으니까 뭘 구해야 돼? 범위 구해줘야 되는 거 맞아? 자, 이거 치역이 얘들아 제일 아래가 몇이야? y값 0이고 제일 위에가 몇이야? 3이니까 너희는 t값의 범위도 얘들아 몇부터 몇 사이야? 0부터 3 사이가 돼. 내가 얘들아 합성함수 그 강의 세 번째에서 좀 봐봐 얘들아, 우리는 y는 ft와 y는 2-t를 풀어야 돼. Ft가 2-t라 그랬으니까 둘 사이의 교점을 구해줘야지 돼. 근데 왼쪽에다 그림 또 그리려면 귀찮단 말이야. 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, 야, 오른쪽에 그려진 함수는 fx지만 이 x축 변수를 뭘로만 바꿔주면? T로만 바꿔주면 그냥 이 함수를 뭐라고 볼 수 있어? ft라고 봐버리면 그만인 거 맞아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자, 그 다음에 ft가 얘들아 몇부터 몇까지 그려져 있으니까 0부터 3까지. 아까는 치역이었고 지금 0부터 3은 정의역이야. 0부터 3까지 그려져 있으니까 ft는 그려져 있고 y는 2-t인데 0, 몇을 지나고 얘들아 0, 몇 지나? 2를 지나고 얘들아 2,0을 지나는 직선이랑 이런 식으로 내가 직선 그려주면 y는 2-t랑 너희가 봐도 얘들아 어떠니? 만나지 않니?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지금 봐봐. 실근의 개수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진짜로 실근 구해야 되나? 구할 필요가 없어. 그래서 내가 그 실근의 위치만 좀 찍어 놓을 건데 여기에서 실근 하나를 갖고 그냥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알파라고만 놓을게. 계산하려면 할 수 있어. 직선과 직선의 교점이니까. 근데 할 필요가 없어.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모두 있는 거야. 여기 어딘가에 베타도 지금 있는 이런 지금 상황이란 말이야. 근데 내가 지금 구한 알파랑 베타는 x값이야, t값이야? T값을 구해주게 된 거 맞아 얘들아. 그래서 나는 지금 t값을 좀 구했어. 빨간색이랑 좀 지울게. 그래서 초록색으로 써있는 그 알파랑 베타는 누구 값 구한 거야? T값을 구한 거고, 우리는 이제 fx가 t인데 t가 알파 베타라 그랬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fx랑 y는 알파, fx랑 y는 베타랑 교점의 개수를 세주면 돼. 이거 괜찮아? 자, 여기서 나는 합성함수 세 번째 강의에서 말한 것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내가 y는 알파, y는 베타라는 직선을 그려볼 수 있도록 할 건데, 얘들아 너희가 아까 전에 x 입장에서 알파, 베타 위치는 우리가 정해놨잖아. 그러니까 너희가 사실 y는 알파랑 y는 베타를 정말 제대로 그리고 싶다면, 자, 내가 y는 x라는 직선을 좀 그려놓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. 보라색 직선의 방정식이 y는 x인데 내가 y는 x를 왜 그렸냐 하면, 지금 봐봐. X 아까 초록색으로 알파라고 찍어놨으니까 요 점이 몇 콤마 몇인 거야? 알파 콤마 알파가 되고 이렇게 올라가서 요 점이 몇인 거야, 얘들아? 베타 콤마 베타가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너희가 이제 합성함수 세 번째 강의에서 풀어준 것보다 y는 베타라는 직선을 굉장히 얘들아 어때? 깔끔하게 진짜 정말 얘들아 베타 위치에 그릴 수가 있는 거지. 그러면 몇 점에서 만나 얘들아? 한 점. 실근 몇 개야? 일단 한 개고. 그 다음에 y는 알파를 이렇게 그려주면 몇 점에서 만나? 여기 이거 두 점이야. 검은색이랑 보는 거니까 얘랑 얘랑 해서 몇 점에서 만나? 두 점에서 만나니까 총 개수는 몇 개가 돼? 세 개인데 너희가 이 세 개를 구하는 과정까지는 합성함수 삼각이랑 비슷할 거 아니야? 내가 y는 x라는 직선을 이용해서 y는 알파랑 y는 베타를 깔끔하게 그린 것까지 알아줄 수 있도록 해. 이 위치까지 잡아서 이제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 문제들이 나타나게 될 거니까. 이거 괜찮겠냐 얘들아? 그래서 그 합성함수 3강에서는 내가 이렇게 설명을 좀 했었어. 알파 베타를 정확히 찍지 못하더라도 니네 초록색만 봐봐 얘들아. 초록색에서 알파 위치만 한번 봐봐. 알파가 몇부터 몇 사이야? 0부터 1 사이지. 그래서 y는 알파라는 직선을 0부터 1 사이에 아무렇게나 그래도 몇 점에서 만나? 두 점에서 만나니까 아까처럼 엄밀하게 그리진 않았단 말이야. 자, 베타도 몇부터 몇 사이야? 1부터 3이니까 1부터 3 사이에 아무렇게나 그것도 몇 점에서 만나? 한 점에서 만나니까 총 실근의 개수가 몇 개라는 거, 세 개라는 건 변함이 없지만 이거보다 디테일하게 너희가 그리는 것까지 복습해라. y는 x 직선을 내가 왜 그렸는지까지 너희가 알아줬으면 좋겠는 것이야. 16번 알겠냐 얘들아 여기까지?